자, 안녕. 이번에는 분사에 이어서 분사 구문에 대한 내용이고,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우니까 잘 따라오세요. 생각보다 할만은 해. 자, 접속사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거를, 그죠? 생략 생략해가지고 분사로 만드는 거고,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우리가 이 이렇게 접속사가 있는 거를 부사절이라고 해요. 여기가 주절인 거고 원래 주인이 되는 애를 주절이라고 하고 얘는 접속사가 있는 거라서 부사절이거든. 그러니까 접속사가 있고 주어 동사로 이루어지고 있지. 근데 이때 주어가 여기 있는 주어랑 뭐 하면 같으면 같으면 얘를 버리고 얘를 지우고 그다음에 여기에 있는 거에다가 여기에 new에다가 바로 붙이는 게 아니라 동사에다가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를 붙인다는 거예요. 그죠? 부사절의 동사를 현재 분사로 바꾸는 건데 원래 형태에다가 ing지 이렇게 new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ing를 붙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원래 형태에다가 ing예요. 그죠? 요건 조금 기억해야 돼요. 자, 근데 만약에 동사가 진행형일 때는 비동사가 생략이 되는 거야. 원래는 지우고 지워서 이 was가 뭘로 바뀌는 거냐면 이렇게 being이 되는 거거든. 그죠? being이 되는데 being은 뭐가 되니까 생략이 돼버려서 여기에 있는 listening만 남았다라는 문장입니다. 이해가 됐나요? 자, 넘겨볼게요. 자, 분사구문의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동시동작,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가 있을 수도 있고 시간처럼 뭐뭐 할 때, 자, 뭐뭐 뭐 여기 뭐 많지 뭐 뭐뭐 할 때, 후에, 전에, 뭐 하자마자. 이유는 다 알겠죠. 그죠? 왜냐하면 이라는 거죠. because나 since나 as 같은 거 있고요. 조건일 때는 if가 있겠지. 그죠? 일단은 요거 뒤에 표가 있는지 한번 보고 없으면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뭐뭐 하면서 as나 while 같은 거, 시간은 when, after, before, 그다음에 뭐 as soon as 요런 거. 그죠? as도 있어요. 뭐뭐 할 때는. 그리고 이유 같은 경우는 because, since, as. 조건은 if가 있지. 그죠? 그래서 원래는 이런 문장이거든. 이런 문장인데 여기도 they고 여기도 they라서 같지. 그러면 뭐 할 수 있다고? 접속사 지우고 주어 지우고 여기에 동사의 원래 형태에다 ing를 붙여서 얘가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거. 여기도 똑같아. she랑 she랑 똑같으니까 지우고 지우고 여기다가 원래 형태가 hung이 아니라 hang이거든. 그래서 이렇게 ing를 붙이는 거야. hunging이 아니라 hanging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because가 I랑 I랑 똑같잖아. 그러면 여기도 지우고 지웠지. 근데 여기다가 ing를 붙이는 게 아니라 동사에다 ing, 얘는 조동사니까 안 되는 거라서 여기다가 ing를 붙이는데 부정문이니까 not을 쓰고 싶은데 didn't 뭐 이렇게 쓸 수가 없잖아. 그러면 did는 없는 셈 치고 not만 남았다라고 해서 not을 그냥 붙인다라는 이야기예요. 이해가 됐나요? 자, 그 다음에 you랑 똑같으니까 버리고 버리고 여기다가 뭘 붙여? ing를 붙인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똑같은 ing지만 해석이 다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그치? 다 똑같이 ing인데 어떤 거는 동시동작, 어떤 거는 이유 이렇게 뜻이 다 달라진다라는 거. 자, 넘겨서 분사구문으로 바꿀 때 동사를 원형으로 바꾼 다음에 ing를 붙여야 된다. 이거 왜 맨날 이렇게 늦게 말해주냐. 자, 어쨌거나 바꾸고 지웠지. 그러면 woke up이 아니라 이거의 원래 형태인 뭐? wake니까 원래는 wake라서 바꿀 때 waking이 된다라는 거. 무조건 동사를 원형으로 바꾼 상태에서 ing를 붙여야 돼요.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나는 정크푸드를 먹지 않아서 매우 건강해. 그죠? 나는 매우 건강하다가 맨 뒷줄인 거고 주절이 되는 거고 우리는 이걸 지금 써야 돼. 그죠? 안 먹잖아. 그죠? 절대 먹지 않지. 그러면 never. 안 먹어. 뭘 안 먹어? 정크푸드를 안 먹어. 그죠? 그래서 나는 되게 건강하다 이런 뜻으로 쓰는 거예요. 그죠? ing로 여기 다 ing로 시작하면 돼요. 다 ing로 시작하는 거예요. 자, 넘어가 볼게요. 자, 빈칸을 채워볼게요. 그는 면을 넣었다요. 그는 면을 넣었다가 이미 있어. 그러면 물이 끓은 후거든. 그죠? 그 물을 끓인 후야. 그죠? 그러면 뭘 끓여? 그가 물을 끓여야 되니까 boil에다가 뭘 붙여? ing를 붙이고 물을 끓여. 그 물을 끓여. 요렇게 간다라는 이야기. Boiling the water 이렇게. 자, 넘겨볼게요. 다 ing로 시작하면 돼요. 얘네들도 다. 그죠? 근데 깊게 잠을 자고 있지 않아서 부정이니까 앞에다가 뭘 더 넣어야 돼. 그죠? 앞에다가 뭘 더 넣어야 돼요. 자, 분사구문을 한번 완성을 해볼게요. 그는 발목이 다쳤다. 여기에 있단 말이지. 그럼 우린 이걸 써야 돼. 하다가 그러면 얘도 뭘로 시작한다고? Riding a skate board 뭐야? 누구랑? With 그의 친구들 his 요렇게 간다라는 거죠. Riding a skateboard with his friends 이렇게 쓴다라는 이야기. 다 ing로 시작하면 돼요. 만약에 부정형이면 not을 쓰면 되는 거고 앞에다가 이렇게 not을 쓴다. 그렇죠? 넘어가 볼게요. 틀린 거 한번 골라볼게요. 자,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 너는 너 자신에 대해서 기분 좋게 느낄 거야. 자, 네가 돕는다는 건데 여기는 접속사가 없잖아. 그죠? 접속사가 없으면 접속사를 빼고 주어를 빼고 여기다가 뭐를 해야 된다고? ing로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나머지는 이렇게 써야 된다라는 거. 이해됐나요? 그죠? 아니면 뭘로 쓰던지 접속사를 넣어서 if you help others를 쓰던지 원래 문장 그대로 쓰던지 아니면 접속사 지우고 주어 지워서 ing로 만들던지 분사구문으로 만들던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자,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문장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요거 이 번을 한번 해볼게요. not이 들어가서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항상 뭐를 봐야 된다고? 얘랑 얘랑 같은지를 봐야 돼. 같으면 지우고 지웠지. 그럼 얘가 온다는 거 일단 뭘 먼저 쓰고 보라고? not을 먼저 써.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뭘 넣어? having any 이렇게 쓰면 된다. 이해됐나요? 자, 원래 형태에다가 ing를 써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아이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요거는 조금 힌트를 좀 줄게요. 자, 요거는 힌트를 일, 이, 삼 번 다 힌트를 줄게. 얘를 세 칸으로 만들어서 써야 돼요. 얘가 세 칸인 거야. 여기가 세 칸인 거야. 뒤에 my homework는 그대로 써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taking이니까 하나, 둘, 세 칸을 쓰고, 그죠? this, bus. 그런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아마 하나, 둘, 셋, 네 칸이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 didn't, don't 같은 게 들어가야 돼가지고. 자, 두 개를 풀고 하나는 니네가 너네가 풀도록 냅둘게요. 두 개는 내가 풀게요. 자, 그러면 주어가 여기가 어떤 자리냐면 여기가 접속사, 주어, 동사 자리거든. 그죠? 주어는 우리가 알고 있어. 뭐 뒤에 똑같으니까 I를 넣고, 그죠? 그 다음에 동사를 쓰면 되는데 finish인데 여기 동사가 뭐야? 현재가 아니라 과거지. 그럼 finish에다가 뭘 붙인다고? 똑같이 과거. 그럼 접속사만 붙이면 돼. 숙제가 끝난 후에 나는 티비를 켰겠지. 후에. 그러면 after라는 접속사를 넣는다 라는 거. 요거 이해해야 돼요.
이 번은 너네가 풀어보고 삼 번은 내가 할게. 그죠? 같이 한번 볼게. 삼 번 우리 같이 볼게요. 자, 그러면 똑같이 주어는 누구라고? he랑 똑같으니까 그죠? he를 써. 그죠? 근데 not knowing이잖아. 그러면 couldn't가 왔다는 거는 현재야, 과거야? 과거지. 그러면 doesn't랑 didn't 중에서 우리는 뭘 써야 될까요? 과거일 때는. 그치. didn't를 쓰고 여기 동사는 didn't가 오면 원래 동사의 원형이 오죠. 그래서 didn't know를 쓰고 그녀는 아 그는 그녀의 주소를 몰랐기 때문에 선물을 못 보냈기 때문에라서 여기는 이렇게 접속사를 쓴다라는 이야기예요. 이해됐나요? 이 번만 풀어보면 돼요. 그래서 너네들은 이 학년들은 이 번을 풀어보세요. 나머지는 내가 다 했던 부분이라서 이해만 하면 되고 그리고 다른 문제들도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세요. 난이도가 꽤 높으니까 잘 보고 문제를 풀도록 하세요. 끝.